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우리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특히 항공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본격적으로 12.6 업데이트가 이제 실시되었는데요. 아직 저는 받지 못했습니다. 받으면 받는 대로 이제 업데이트를 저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받으신 분들이 슬슬슬슬 이제 문제를 벌써부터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벌써 이런 기사도 났는데요. 벌써 이 신호등 업데이트에 대한 비판적인 기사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기사들의 내용을 보면은 지금 현재 신호등을 보면은 무조건 차가 이제 서행이나 스탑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란불임에도 불구하고요. 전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드라이버의 피드백을 받게 지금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드라이버가 아, 이건 그냥 지나가고 싶다. 그래서 악셀레이터 페달을 밟았지만 서지 않고 또 갑자기 이제 감속하게 되는 약간 팬텀 브레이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몇 번을 밟아서 지나가려고 해도 그런 현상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불만이 조금 있습니다. 이런 것을 조금 예상은 했었습니다. 테슬라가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서 발전해 가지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서 주는 경우는 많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야, 7,000불이나 받고 너무 소비자들한테 validation, 운전자들한테 이 테스트를 시키는 거 아니냐. 완벽하게 이제 완성을 해서 줘야지 이런 에러가 있는 것으로 주면 어떡하냐 라는 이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후 이런 부분들은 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도 남겼습니다. 저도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테슬라가 지금까지 완벽하게 준 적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테슬라가 좀 성급했다는 평이 이 기사의 내용이지만 반면에 이번 업데이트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완전 self-driving, 완전 자율주행의 반 이상은 왔다라고는 평들이 꽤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제 처음으로 차가 신호등을 읽는다라는 걸 데이터화했다는 거죠. 그럼 이런 시그널들을 보행자나 주변에 알림으로써 안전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러니까 사고를 미리 방지하는, 최초로 이제 교통 시그널이나 신호등 같은 것들을 정형화할 수 있다라는 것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것들을 잘 이용하면 결국 자율주행에 가는 것 아니냐, 이제 connected car를 이제 염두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이런 개념이 테슬라가 최초는 아니고 뭐 아우디라든지 기존 차량들도 이런 서로 이제 connected car라고 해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런 부분들을 심지어 규격도 만들고요. 뭐 그런 걸 안 한 건 아닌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지금 신호등을 잇고 이런 것들을 소비자한테 보여주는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이걸 infrastructure를 깐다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테슬라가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절반 이상 왔다고 생각이 되면 과연 이런 자율주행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제 차차 제가 계속 알아가려고 하는데, 특히 지난 보잉과 델타 관련 영상을 많은 분들이 예상외로 봐주셔서 제가 항공산업에 미칠 영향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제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이 항공산업에 저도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영향이 있을까? 그러니까 막연히 제가 어렸을 때 보면은 보통 미국에서 차로 한 4시간 걸리는 거리부터는 이제 비행기를 고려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차로 4시간 갈 거리면 비행기가 훨씬 빨리 가죠. 빨리 가지만 비행기를 타러 가는 것에 시간이 걸리고 수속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내려서도 제가 원하는 곳을 가는데 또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행기는 빠르긴 한데 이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타고 내리는데, 그리고 제가 부가적으로 원하는 목적지까지. 최근에 이런 survey가 나왔는데 미국 사람들은 보통 5시간 차 거리까지는 거의 차로 갑니다. 비행기로 가지 않고. 이게 1시간이 더 늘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런 주행 보조 장치나 이런 것들이 발달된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갔으니까요. 그리고 요 지금 이 색깔별로 나눠졌는데 노란색은 당연히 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자기가 몰고 간다는 거고, 요 약간 파란 부분은 셀프 드라이빙이 되면 난 원래는 여기서부터는 비행기를 탔었을 텐데 이젠 차를 몰고 가겠다. 그리고 요 진짜 약간 옅은 보라색 같은 요 색은 도착해서도 내가 차를 렌트한다든지 대중교통을 타고 들어가야 된다면은, 아니 난 그러면은 자율주행이 된다면 자율주행 차를 탈 거야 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답을 한 거거든요. 보시면 차로 7시간 걸리는 데까지도 이거 거의 뭐 딱 대충 봐도 절반 이상이죠. 절반 이상이 자율주행 차를 타겠다고 하고, 심지어는 11시간, 차로 11시간 걸리는 곳까지도 웬만하면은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 그 차를 타고 가겠다는 겁니다. 근데 21시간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한다는 게 정말 놀랄 노자인데, 그러니까 여기까지 커버하게 되면 이게 보통 제가 그냥 대충 잡아도 1000km, 반경 1000km는 이제 비행기를 안 타겠다는 얘기거든요. 굉장히 그러면 항공산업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항공산업도 혁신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가격을 다운시킨다든지 이것에 대응할 여지가 있겠지만, 그리고 저 역시도 굳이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더라도 레벨 3만 되더라도 플로리다를 여기서 진짜 거의 2000km가 넘는 플로리다를 그냥 자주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봤을 때 단거리 비행기 시장들은 위태위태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형, 특히 이제 바다를 건넌다든지 이런 초장거리만 살아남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여기 연구비가 지금 무진장 많이 풀리고 많은 회사들이 돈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전하려고 했던 메인 메시지는 이제 버블이 터질 수도 있다는 거고, 생각외로 완전 자율주행은 빨리 오지 않는다는 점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그 연구비 쓴 부분들을 좀 정정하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님께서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야, 이 데이터는 2019년까지 쓴 거를 다 합친 거 아니냐, 2019년만 쓴 게 아니지 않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우, 좋은 댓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제가 혼자 직장에서 퇴근하고 따로 항상 만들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항상 구독자님들의 비판 겸허히 받아들이고요. 이렇게 좋은 지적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정정해야 되는데, 이 금액은 2019년까지의 연구비를 좀 합산한 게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웨이모가 처음 설립 때부터 모든 연구비를 합쳤냐? 그건 아닙니다. 최근 고작 몇 년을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메인 메시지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100조가 너무 과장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 기사를 읽고 나중에 이게 영상을 취합하다 보니까 이게 섞여가지고 이런 오류가 났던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추산치가 100조 원 정도 들었다는, 그러니까 100 billion을 썼다는 내용의 보고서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오락가락하냐면은, 과연 자율주행의 연구비를 쓴 것을 어디까지 봐야 되냐, 여기서도 이제 논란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레벨 3부터를 자율주행으로 볼 거냐, 아니다, 최소 레벨 4 아니면 레벨 5에 근접해야지 그걸 자율주행이라고 하지, 어떻게 레벨 3로 하냐. 또 여기 이제 시장을 이제 valuation을 할 때, 아니 칩 회사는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차에다가 투자하는 것만 해야 되지 않냐, 아니면 뭐 부품이라든지. 그러니까 이 100조 원 정도 투자됐다는 얘기는 여기 넘버 원이 폭스바겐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50조 이상, 그러니까 60조 원을 썼고요. 여기 보면은 삼성도 여기 한 8조 원 정도, 그러니까 전장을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범위를 정하냐에 따라서 오락가락해서. 근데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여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지금 다른 분야, 어떤 분야에 비해서도 연구비라든지 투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한 번은 버블이 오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돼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한 거기 때문에 제 메인 메시지는 그대로 전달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100조 원 정도 추산될 거라는 자료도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저렇게 크게 보면 앞으로 자율주행 시장이 무려 600조에 육박할 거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범위를 잡냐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시장을 잡기 위해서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돈을 투자하는 거죠. 심지어는 이렇게 항공산업에 영향이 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또 제가 너무 항공산업을 비판한 것 같아서 좀 항공산업에 또 유리한 얘기를 해드리면, 미국에는 global entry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사전에, 한국도 전자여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사전에 이렇게 미리 심사를 받거나 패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을 출입하는데 시간을 매우 단축시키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인터뷰 비용은 본인이 내야 되긴 합니다. 근데 그런 제도들도 있고 비행기 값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당분간은 공존할 확률이 제일 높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단거리 노선은 영향이 불가피할 것 같긴 합니다. 당장 저렇게 레벨 3가 진짜 로봇 택시는 무리겠죠, 테슬라가. 근데 올해 안에 레벨 3를 어떻게든지만 해준다고 하면은 저 역시도 1000km 미만인 곳을 비행기 타고 갈 것 같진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